인정하고 감사함에 승리의 영광으로 사랑해야지. 챕터 2 최종일. 모든 사랑을 향하여 영광으로 채워져 지금 여기에 하나된 삶의 날들, 지금 가슴의 정화와 존재의 진실이 영광으로 채워져 사랑해야지. 여기에 인정하고 감사함에 이 아름다운 삶의 예술을 통해서 이미 영광에 채워져 있음에 감사하고 영광으로 사랑해야지. 그들의 하나됨의 기쁨을 경험해야지. 승리의 영광으로서 인정하고 감사함의 경험을 위해서 우리의 이 아름다운 승리의 분위기를 가질 필요가 있도록 할까. 우리가 부패하고 타락한 인간이 지니고 있는 이 땅적인 인식을 경험을 기대하기는, 승리를 영광으로 기대하기는 어렵죠. 매일 이 아름다움이 감사해야지. 새로운 의식과 고맙고 여겨지는 길, 모든 길에 힘과 사랑으로 찬양이 하늘을 향해 단결시키죠. 천국의 하늘의 신비의 열쇠의 문을 열어 우리가 연대의 영광으로서 인정하고 감사함으로 사랑으로 삶의 경험의 매 순간 감사함으로 영광이 드러나도록 사랑해야죠. 우리는 이 솔바위 골길에 이 아름다운 소리 흐르고 있고 물이 흐르는 이 계곡에서 바라보면서 저 대지의 푸른 름의 승리의 영광을 드러날 수 있도록 할 수 있게 우리는 사랑해야죠. 오늘도 영광이 채워지는 이 아름다운 사랑을 인정하고 감사함을 사랑할 수 있도록 채워져 있을 수 있게 합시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사랑으로 가득 채울 수 있도록 합시다. 감사합니다.